안녕하세요. 다물어바티비 여러분, 강원장입니다. 강원장의 본업은 한복 대여업인데요. 그 중에서도 귀여운 아기 돌잔치 한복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제가 두 군데 돌잔치를 가보고 돌잔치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손님 많이 초대하기도 힘들고 돌잔치 준비하기 좀 힘드셨죠? 여러분도 이 영상 보시고 참고하시고 도움이 좀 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찍어보았어요. 물론 장소와 세팅하시기 따라 금액이 많이 차이가 있으니까 형태만 참고해주세요.
첫 번째 가본 곳은 고객님의 댁입니다. 평범한 아파트였고요. 채광이 좀 들어오는 곳이어서 사진 촬영이 좋았습니다. 이날은 스트릿 가든이라는 업체에서 전통 돌상을 세팅해 주셨어요. 세팅된 돌상은 금액이 약 백십만 원대라고 하셨고요. 떡과 케이크는 엄마가 별도로 준비하셔서 식후에 친지분들 것을 소분해서 예쁘게 포장까지 업체에서 모두 해주셨어요. 엄마가 정말 편하셨겠죠? 돌잡이 행사를 엄마의 에스엔에스 또는 줌 영상으로 가까운 지인들과 나누면서 아기의 첫 돌을 프라이빗하게 또 안전하게 치를 수 있는 것이 최대 장점인 것 같고요. 요즘은 돌상 전체 대여하는 곳도 많으니까 엄마가 좀 더 부지런하고 경제적인 것을 원하신다면 대여 물품만 받아서 직접 세팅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날은 사진작가 선생님도 집으로 오셔서 아기 사진 찍어주셨어요. 보통은 그냥 카메라 가진 친척분들이 찍어주시는 경우도 있고요. 그럼 예쁜 엄마 인터뷰 잠깐 들어볼까요?
자, 어머니, 오늘 돌잔치네.
네.
여기 지금 장소가 어디죠?
저희 집입니다.
네, 이렇게 돌상이랑 어, 너무 예쁜데 이렇게 진행하게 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 첫째는 일단은 돌잔치를 했었는데, 둘째는 일단은 가족끼리 간단하게 하기도 하고, 또 코로나도 있고 해서 겸사겸사 집에서 하게 됐어요.
음, 어, 코로나 때문에 연회장에서 하기가 좀 부담스러우셔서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이가 조금 이렇게 편안한 장소니까 일단은 안정적으로 사진 촬영도 할 수 있고 가까운 지인이기 때문에 일단은 사진 촬영 잘 됐어요.
음, 사진 촬영하게. 네, 오늘 그럼 예쁘게 하세요.
네네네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이번엔 야외 촬영하기 좋은 신라호텔에 와봤어요. 개인적으로 조선호텔, 워커힐 호텔, 반얀트리, 포시즌 호텔, 메이필드 호텔 등이 촬영하기 좋은 것 같고요. 그 외에 다른 호텔들도 깔끔하고 저렴한 곳이 요즘은 정말 많더라고요. 물론 집보다는 객실 비용이 들지만 방역이 잘 되고 아기와 여행 온 기분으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것이 정말 장점이에요.
물론 집안이 어지러지지 않는 점과 짐을 편하게 이동시켜주는 서비스 등이 정말 좋은 점이겠죠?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호텔 패키지를 편하게 이용해보고 업체의 도움을 받지 않는다면 물론 호텔 객실이나 식당 룸에 살짝 돌잡이 정도를 셀프로 마련해 보는 것도 엄마 센스인 것 같아요. 그럼 셀프로 돌잡이 용품들을 마련해서 돌상 비용을 세이브시키신 센스 있는 엄마의 말씀을 잠깐 들어볼까요?
저희 남편이 이걸 특별 주문했어요.
아, 그게 뭔가요?
교사를 꼭 하라면서.
아,
이랬는데 교사 안 되면
잡아야 될 것들이 앞에다 놓는군요.
그렇죠.
예. 그, 금을 앞에 놔야 되는 거 아니에요, 금?
저는 샤넬
아.
집에서 하는 돌잔치, 또 이렇게 행사장에서 객실을 이용해서 하는 돌잔치, 여러분 잘 보셨나요? 이렇게 손님 초대 없이 사진 찍고 기념행사하고 영상으로 남겨서 랜선으로 돌잔치 많이 하시는 추세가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집에서 혹은 야외 스팟이 좋은 객실에서 행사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러시려면 의상도 필요하시겠죠? 강원장 인스타로 들어오시면 크리스마스와 구정 전까지 샘플 의상 행사 가격으로 착하게 판매 중이니까 그 기회도 놓치지 마세요. 유익하셨다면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